동영상 촬영이에요.
나의 삶의 승리 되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나의 삶의 승리 되시네. 주를 찬양, 주를 찬양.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 무엇도
네,
할렐루야,
예.
어린 양, 나 영원히 주 찬양해. 나 영원히 주 찬양해. 나 영원히 주 찬양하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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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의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의 찬양해, 영광의 찬양해, 영광의 찬양해.
저희가 이제 중국 가서 여러 가지 그 체험들을 하게 됐는데요. 선교단을 처음 구성할 때 저는 이제 처음에 전 세계를 다니면서 선교를 하려고 원래 계획을 세웠었어요. 그래서 저기 천보산 기도원에 그때 처음 이제 크게 성전 지을 때 거기 가서 이제 기도하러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한 1,000명이 넘게 기도하러 오셨어요, 그곳에. 근데 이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나서 이제 막 다들 통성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물론 통성 기도를 했죠. 그리고 통성 기도를 하면서 갑자기 엄청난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천둥 번개 같은 엄청난 소리가 딱 네 마디가 들려왔어요, 갑자기 저한테. 근데 그 소리가 중국 구원. 근데 이게 사람 소리인지 저는 처음에는 이게 너무 큰 소리라 놀래가지고 눈을 뜨고선 주위를 둘러봤어요. 근데 다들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잘못 들은 줄 알고 또 기도를 했어요. 근데 5분도 지나지 않았는데 똑같이 엄청난 소리가 또 들려오는 거예요. 중국 구원. 그래서 저는 이제 기도원을 내려보면서 아, 하나님이 다른 곳을 가라는 게 아니고 중국으로 들어가라는 걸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무작정 단원을 구성해가지고 그때 한 8분이 구성이 됐었거든요. 교회 사모님들 위주로 이제 구성이 되었었는데 무작정 중국으로 들어갔습니다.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네?
몇 년 전에?
13년 전에.
어우.
근데 이제 무작정 들어가다 보니까 어딜 갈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쪽에 선교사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주로 도시가 아닌 소수민족을 이렇게 선교하러 다니시는 분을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중국에는 교회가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대도시에 있는 삼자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중국 사람들이 만든 이제 지하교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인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모르니까 처음에는 무작정 아무데나 갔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삼자교회는 중국 공산당이 조종하는 교회들이에요, 전부 다. 대도시 큰 교회들은. 그리고 나머지 소수민족들이 있는 그곳을 가보면 거기는 자생적으로 일어난 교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그런 교회를 가려면 사실은 공안들이 선교를 못하게끔 항상 방해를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무작정 저희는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은 중국에는 7개 정도의 총신대가 신학대가 있어요. 신학대. 근데 그 신학대 중에서도 가장 중국에서 표본으로 삼는 신학대가 남경신학대예요. 그 남경신학대를 거기서 총장으로 계신 분이 계세요. 총장. 근데 그분이 저희들이 하는 복음이나 이런 걸 듣고 나서는 자유주의 신학에서 복음주의 신학으로 바꾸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공안들이 종교국에서 너를 마지막 높은 자리로 끌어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갑자기 나는 중국 공산당 일할 나이가 아니다. 나는 은퇴하겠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은퇴한 거예요. 왜냐면 알거든요. 복음주의 신학과 자유주의 신학이 다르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복음 쪽으로 가기 위해서 그만둔 거였거든요. 그러고서 자기가 그 2,000명이나 되는 자기 제자들이 있어요. 신학교 교수들이죠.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저희를 초청을 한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일단 거기 가서 저희가 이제 선교를 하기 들어간 거거든요. 어차피. 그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미 공산당에서 그 소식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삼겹으로 싸가지고 다 잡으려고 저희를 했는데 그때 저한테 기도하는 제목을 주신 게 뭐냐면 저들의 눈을 멀게 해달라는 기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빠져나오는데 공안들이 창문을 열고 이렇게 보고서는 통과. 계속 통과시키는 거예요. 세 군데를 빠져나가는데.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티베트 쪽으로 들어가려면은 그쪽에는 그 통행권이 있어야 돼요. 통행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는 몰래 들어가거든요. 그거를. 근데 그때마다 이제 거기 있는 사람을 통해서 우회를 해가지고 이제 그 티베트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티베트 쪽에 들어가다 보면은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티베트 지역을 갖다 선교를 하기 위해서 많이들 들어갑니다. 근데 문제는 선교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전한다든지 하나님을 얘기하게 되면 붙잡혀버리거든요. 선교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서울에 있는 저기 어느 큰 교회에서도 10년을 넘게 거기다가 그 센터까지 만들었어요. 센터. 티베트 지역에 센터를 만들고 거기에 전도사를 보냈더니 도망 나오고 또 부목사를 보냈더니 또 도망 나오고 1년을 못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직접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직접 들어가셨는데 전도를 2년 동안 못 하는 거예요. 계속. 근데 저희한테 요청이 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같이 들어갔거든요. 티베트 지역 가가지고 저희가 몰래 들어가서 공연을 했어요.
공연을 하고 나서 그분들이 마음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집집마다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분들이 왜 한국에서 여기까지 왔는지 아느냐? 그랬더니 이분들이 궁금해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얘기를 했답니다. 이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서 이 먼 곳도 왔고 왔습니다. 얘기를 했더니 두 가정이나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그 십몇 년 동안을 갖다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렇게 했는데도 한 명 전도를 못했었거든요.
할렐루야.
근데 저희가 한 번의 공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두 가정이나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아멘.
바로, 네.
뭐요, 세 명에서 또 한 명 늘어났네.
외국인 계셨네.
<laughs> 한 명 더. 어휴, 너무들 이쁘다. 너무들 이쁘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세상에 어떤 것도 비길 수 없네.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